오셨거든요.
예.
근데 좀 심부름이라든가 뭐 좀 잘 하면은 어머님이 몰래 숨겨 놓으셨다가 하나씩 이렇게 꺼내 주시고.
예.
예. 근데 그때 그 맛이 딱 떠오른 거예요.
아.
그 맛이 생각이 나서 만들게 된 게 이 호떡입니다.
엄마의 맛을 찾기 위해서.
네, 맞습니다.
먹을 것이 참 귀하던 시절에 엄마가 아들 주려고 조금씩 이렇게 남겨둔 그 도넛.
네.
지금 돌이켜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맛있었겠습니까?
아, 최고였지.
잊지 못하죠.
어.
어릴 적에 참 엄마와의 추억이 수년, 수십 년이 어떻게 보면 지나서 땅과 노력이 거기에다 더해져서 탄생한 호떡이야말로 그야말로 삼억 이상의 가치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에 박수를 한번 드리겠습니다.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자, 이제부터 오늘 주인공께서 아낌없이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면 된다라는 정신에서 완전히 벗어났어요.
네. 네.
이 가지고 있는 노하우 대박 비법을
어? 공개한다고요?
공개한다고 들었는데 사실이 근데 저는 이제 작가분이 그렇게 해서 공개를 한다고 사실은 오늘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하.
그래서 내가 깜짝 놀랐어요.
네, 네,
예.
어, 그걸 가르쳐 주시면 삼억 호떡이 안 될 수도 있는데.
그렇죠.
왜 스타킹에서 공개를 하시려고 하는지
왜, 왜, 왜? 네.
예.
일단 의도 자체가 너무나도 고맙고 아름답지만 주인공에게 직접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저도 어려서 어렵게 살아온 사람이고요. 그때 제일 힘들었던 게 빛이 보이질 않는 거예요. 남들은 부모님들이 뭐 친척이 뒤에서 밀어주고 뭐 앞에서 끌어주고 하시는데 그런 분들이 안 계시니까 발 디딜 곳이 없다고 생각되니까 너무 싫더라고요. 그래서 자살도 시도했었죠.
희망이 안 보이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또 잘못된 생각을 또 판단을 하게 되고.
네. 네네. 제가 그때 그랬거든요. 그래서 지금 사회가 어렵고 힘들잖아요.
음.
그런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이거 한번 배워보고 싶다 하면 다 가르쳐 줄 수 있는 그런 용의가 있습니다.
Right now! 여러분들에게 공개합니다!
갑시다. 예. 예. 자, 지금부터 말이죠. 십오 년 매출 삼억에 빛나는 이 호떡의 비법을 지금부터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삼억 호떡 대박 비법 첫 번째. 웬떡. 웬떡, 자, 여보세요.
웬
웬 떡입니까?
예, 이게 아까 한 입 베어 드셔보셨죠?
이게 웬 떡? 예, 예.
특별한 재료들을 이 속에 꽉꽉 채워 넣습니다.
아, 속 안에 속에.
예.
아무도 상상할 수 없었고 아무도 시도하지 않았던 의외성에 뒀다.
네. 그렇죠.
자, 그렇다면 우리 그 혀를 놀라게 한 속 재료를
네.
재료.
여러분들에게 이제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요게 강원도에서 특별 공수해온 예, 싱싱한 오징어고요.
네.
오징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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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료가 싱싱해야 되니까.
예, 그리고 요거는 그날그날 수산시장에서
맞아요.
네.
구매한 새우와 조개와 홍합살.
와, 이 세 개가 다.
예, 그렇습니다.
홍합살까지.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요.
네.
여기 이 소스에 양파와 사과와 매실, 그리고 이 천연조미료 다시마, 예,
다시마.
다시마.
그리고 미역, 예,
미역.
미역도 간 거. 미역 가루입니다, 여러분.
네,
미역 가루. 미역 가루고요.
어.
이렇게 되면 도대체 그래 단가가 장사가 하루에 천 개, 만 개 팔리면 뭐합니까?
단가가 너무 <laughs>
팔릴 때면 손해를 보는 것 같다.
그러니까요.
조금 남습니다.
아.
아니 그리고 누가 호떡 안에 해산물이 들어가 있을 거라고 누가 생각했겠어요?
그렇지, 그렇죠. 맞아, 맞아.
호떡 안에 요리가 들어갈 줄 누가 알았습니까?
아무도 상상 못하죠.
예.
야, 그래서 웬떡이구나.
아, 이게 웬 떡이야? 이게 지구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이색 호떡이 바로 이 호떡이 아닌가.
그래, 그래. 웬떡.
예. 자, 그리고요. 삼억 호떡 대박 비법 두 번째 비법은요. 빵떡입니다. 빵떡. 빵떡.
빵떡?
빵떡.
이 호떡이 빵빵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예, 제가 이렇게 빵빵하게 만드는 이유는요.
내용물 많이 넣어가지고
네, 저도 어렸을 때 어렵게 살았고 힘들게 살았어요. 주머니에는 가진 게 없고 뭘 하나 먹어도 진짜 요기가 될 수 있는
예,
아.
그런 걸 한번 만들어 보자. 그래서 속이 터지기 일보 직전까지 만들어서 해보자.
재료를 아끼지 않고 빵빵하게 채워라.
이야.
아니, 근데 반죽이 좀 노랗지 않았어요?
네. 맞아, 맞아.
반죽이
뭐가 달라, 뭐가 달라.
지금 일반 호떡이는 하얀데
제가 제가 볼 때는 유출해 보면 제가 볼 때 계란 노란자를 넣을 수 있어요.
노란자 넣고 노래요.
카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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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루. 카레?
카레. 이거 보세요.
이 반죽이요, 그 일반 반죽하고 틀린 게 옥수수 가루하고 찹쌀 가루가 들어가요.
예. 어머, 어머, 어머.